강호이 씨, 이 선물 촬영하고 남았지 않습니까?
아, 그래서 이걸 아무도 안 뽑아가네. 회심의 역작이었는데.
이 선물을 공개할까요, 말까요?
댓글에서 아마 이걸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선물이 궁금하지 않습니까?
네.
뭐죠? 뭐예요 그거 근데 진짜?
이 남은 선물이 뭐였냐면은, 왜 여러분들이 이걸 선택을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, 이 친구가 뭐냐? 이 친구가 뭐냐? 이 친구는 바로 요즘 가장 핫한 겨울왕국 피규어였습니다.
설마 맥북?
엘사와 물의 정령 노크 합본 세트.
오.
아유, 괜찮네. 시가 6만원 되시겠습니다.
아, 내가 왜 저 속옷 뽑아가지고.
난 심지어 선물 없다고 지금.
저 레고랑 바꾸면 안 돼요. 레고 갖고 가세요.
<laughs> 요거 딱 들고 명절에 가면은 이제 조카 한 명은 거의 죽었다고 봐야 되는데, 여러분들 아쉽습니다.
아, 뭐야?
야, 가져! 야, 야!
자, 여기서 저 엘사 선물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 딱 2명 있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 하시죠. <laughs> 참고로 서로 사촌입니다.
이렇게 봐야 되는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와! 대박.
와, 동생한테 양보?
줄게. 어, 진짜?
어?
어? 뭐야, 왜 당신이 가져가?
아.
와!
이거 뭐 겨울왕국 아닙니까 이거?
엘사와 안나 아닌가요?
겨울왕국 큰 소리.
내가 원한 그림이 아닌데. 아, 싸웠어야 되는데.